심리학자가 전하는 인간관계 조언 다섯 가지. 인간관계 복잡할수록 더 단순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핵심 조언 다섯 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첫째, 경계를 존중하십시오. 가깝다고 해서 모든 걸 넘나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신뢰는 거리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둘째, 나를 잃지 않을 만큼만 가까워지십시오. 공감은 필요하지만 감정까지 대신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셋째, 친절보다 진심을 선택하십시오. 좋은 말보다 진실한 말이 오래 남습니다. 넷째, 맞추려 하지 말고 조율하십시오. 관계는 양보가 아니라 균형의 예술입니다. 다섯째, 애매한 관계는 명확하게 정리하십시오. 애매함은 당신의 마음을 가장 지치게 만듭니다. 관계는 복잡할수록 당신 자신을 먼저 지켜야 합니다.